안녕하세요. 우렁각시입니다. 아, 꽈리고추를 활용해서 꽈리고추전 지금 시작합니다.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를 썰어줄게요. 돼지고기에 밑간을 해주겠습니다. 네, 소금, 후추, 다진 마늘, 네, 조물조물 해줍니다. 저는 꽈리고추를 준비했는데요. 꽈리고추가 아니고 일반 고추도 괜찮습니다. 소금을 뿌려서 네, 소금 간을 해놓습니다. 네, 맛살은 반으로 갈라주세요. 네, 고추 크기를 봐서 맛살을 잘라주는데 아, 이 등분 정도 해주면 되겠네요. 이 등분 해줍니다. 꽈리고추를 끼워 볼게요. 고추, 맛살, 돼지고기, 고추, 맛살, 돼지고기, 고추, 맛살, 돼지고기. 여기에 뭐 좋아하는 재료를 예, 꽂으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돼지고기를 꽂았을 때가 아주 맛이 좋더라고요. 고기가 약간 더 길게 예, 잘라주세요. 고추 꼬지를 네, 앞뒷면으로 부침가를 붙여주세요. 자, 탈탈 털어줍니다. 네, 부칠 계란을 깼습니다. 여기에 소금 약간 잘 섞어줍니다. 네, 달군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세요. 계란물을 입혀서 팬에 고추전을 올려주세요.
불은 타지 않도록 약불로 맞춰주세요. 명절에는 이 전을 부치면 이 명절 같죠? <laughs> 전을 먹어야 명절을 보내는 기분입니다. 한번 뒤집어 주세요. 살짝 눌러주세요. 네, 한 번 더 뒤집어 줍니다. 지글지글 맛있게 익고 있네요. 노릇노릇 잘 익었네요. 고추전이 완성되었습니다. 꽈리고추의 매콤함과 돼지고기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네요. 맛있게 무쳐 드세요.